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육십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류기를 유속 증강기라고 주장하면 사기꾼이나 멍청이 취급을 받습니다. 해서 와류기 맹신자는 공부해서 사기꾼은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와류기 바보들이 주장하는 내용은 어떤 것이냐? 유속 증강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공학도들의 일반적인 상식, 유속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 보편화된 진실을 한번 봅시다. 확정된 진실. 이것은 무엇이냐? 모든 사람들이 진실이라고 받아들이게 되면 확정된 진실이 됩니다. 이 확정된 진실은 저항은 감속의 원인이 됩니다. 저항은 관이 있으면 관벽에 흐르는 공기는 관벽에 의한 저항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유속이 감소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다시피 관벽 부분은 유속이 감소되고 관 중앙 부분은 유속이 증가합니다. 관 손실 수두라는 게 있습니다. 관 손실은 뭐냐? 저항으로 인해서 속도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입구에서 출구까지 유체 흐름을 보면 입구에서는 똑같은 속도로 진입을 한다 하더라도 출구 쪽에서는 관벽에서는 속도가 줄어들었고 관 중앙에서는 속도가 늘어났습니다. 단면적을 계산해 보시면 전체적인 부분에서 출구 쪽에서 봤을 때는 유속이 감소하게 됩니다. 저항이 있는데 어떻게 속도가 늘어날 수 있느냐예요. 공기 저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대기에서 돌을 던졌을 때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런데 진공 상태, 공기가 없는 우주에서는 어떨까요? 공기 저항이 없기 때문에 속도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줄어든다 하더라도 아주 미세하게 줄어든다는 거죠. 해서 공기도 저항의 영향을 받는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생각을 하지 않으면 쉽게 현혹될 수 있습니다. 저항이라는 것은 감속의 원인이 되는데 어떻게 유속이 증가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와류기를 판매한다 또는 와류기를 맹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아주 기초적인 내용 부분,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아, 유속 증강기라고 하면 사기구나, 멍청하구나, 이렇게 바로 결론을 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와류기 판매자가 사기를 못 치게 돼요. 와류기를 팔아먹으려고 그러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런데 와류기 판매자들요, 맹한 사람들, 붕어들 현혹시켜 가지고 잡으려고 하죠. 자, 도다리들은 이것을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관의 중간에는 유속이 빨라질 수 있다. 하지만 관벽에서는 유속이 감소한다. 그리고 입구에서 출구까지 공기 흐름 속도는 점차적으로 저항으로 인해서 감소하게 된다. 그러면 유량은 감소하게 된다예요. 이게 진리예요. 그런데 와류기를 달았다고 해서 유속이 증가한다. 그러면 유속이 증가하는 중간 부분만 볼 것이냐, 아니면 관벽에 감소하는 부분을 볼 것이냐, 이것이 도다리의 시각입니다. 도다리는 중간만 본다. 그런데 일반적인 공학도들은 관벽도 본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입구의 풍량과 출구의 풍량, 이것을 비교하면 출구 쪽의 풍량은 감소한다예요. 이것이 원칙입니다. 진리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와류기를 판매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확정된 진실조차 거짓으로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일반인들이 속을까요? 속지 않습니다. 이렇게 와류기 사기꾼들이 유속 증강기라고 하면, 아, 저놈은 사기꾼이구나, 아니면 멍청이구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해서 앞으로 와류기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유속 증강기다 하면, 아, 저놈은 사기꾼이다, 저놈은 멍청이다, 이렇게 단정 지어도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정확하게 짚어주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로 전락하게 됩니다. 와류기 판매자들이 거짓말을 하면 거짓말을 못하게끔 이렇게 근거를 들이대고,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느냐 하면 와류기 판매자가 거짓으로 가지고 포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해서 유속 증강기라고 하면 사기꾼이다, 멍청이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두 번 다시는 와류기를 유속 증강기라고 하지 못할 것입니다. 소비자가 똑똑해져야 사기꾼이 설땅이 없어집니다. 모른 척하고 못 본 척하고 묵인하는 것도 사기꾼과 똑같은 사고방식을 가졌습니다. 내가 피해자가 아니면 된다가 아니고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게끔 지식인들은 힘을 합쳐서 와류기 사기꾼을 퇴출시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